여공! 저는 경상북도 의성군에 위치한 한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상류와 우안, 제방 및 자두밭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지금 시기가 아니면 조금 있으면 이제 진입을 조금 힘든 그런 곳입니다. 자두철 때문에 농사차들도 많이 다니고 그런 곳이어서 이곳을 한번 찾아봤는데 지금 마름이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배수는 조금 진행이 됐지만 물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 물색을 보고 상류권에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12대 편성을 했는데요. 왼쪽에 4대는 물골 앞쪽 수심이 한 2m권 정도 이렇게 수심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한 1m권에서 이제 1.3m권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원래 이곳이 새우 미끼에 굉장히 반응이 좋은 곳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참붕어와 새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오늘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지금 깊은 곳이 한 2m권, 그리고 얕은 곳이 한 1m 내외, 이제 정면으로는 한 1.3m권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장 기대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기대되는 칸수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사실 지금 이제 왼쪽 내대는 수심이 한 2m권 이렇게 물골 언저리에 이제 얹어놨긴 얹어놨는데, 그쪽보다는 그래도 좀 상류 쪽 떼짱 군락이 좀 있는 곳을 좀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오늘 기대하시는 크기나 마리수가 있을까요?
마리수는 아무래도 이제 뭐 준척급 붕어도 이제 낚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데 영관급 이상, 뭐 장성급은 제가 이곳에서는 잡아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이제 다른 지인분들이 이제 낚기는 했는데, 근데 오늘은 뭐 머리급 이상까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원래는 지금이면 한 몇 번을 받아야 되는데 전혀 지금 입질이 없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뭐 자정이 지나서 아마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토종터에서 뭐 참붕어 새우면 그래도 준척급 뭐 잔챙이 입질이라도 여러 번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전혀 뭐 미동도 없고, 그리고 뭐 수심이 좀 있는 물골 언저리, 그 다음에 수심이 낮은 상류권까지 다 공략을 하고 있는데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아무래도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물을 만져보니까 굉장히 물이 뜨겁더라고요. 그러니까 뜨거울 정도로 이제 따뜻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래도 오늘 낮에 온도가 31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아마 좀 떠있는 그런 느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흘러서 물 수온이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 그때 입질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10번, 10번. 와, 와, 오, 야, 저, 와, 10번대에서 참붕어 미끼에 한 수 나왔습니다. 수심이 한 1m권 정도 나오네요. 산란을 하고 회복기를 다 마친 것 같습니다. 초저녁에는 전혀 입질이 없었거든요. 바람이 좀 불다가 좀 주춤하다가 반복했는데 한두 시간 정도 있다가 배를 싹 갉아먹고 또 다시 또 참붕어 미끼로 또 교체를 해서 다시 넣어놨는데 올려주네요 또. 오늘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33.5cm 영관급 붕어입니다.
일단 목표 한 바는 이루셨네요.
네, 그래도 상류권에 처음에 초저녁에 전혀 입질이 없어가지고 수심 깊은 쪽에서 좀 물골에서 나오려나? 물골도 전혀 입질이 없더라고요. 산 쪽에서 몇 번의 이제 붕어들의 움직임이 좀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상류 갈대 쪽으로 떼장하고 갈대가 있는 사이에 그 앞쪽에서 지금 입질 받았기 때문에 그쪽을 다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어쨌든 첫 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몇 마리만 더 나오면 좋겠는데 참붕어를 다 갉아먹어요. 좀 부지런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몇 마리만 더 보자. 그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입질 들어오니까 좋네요.
자정이 지나서 4번 때 수심이 한 2m권 정도 되는 물골 언저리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야, 입질이 이렇게 쭉 이어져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 한 번 딱 입질 오고 또 좀 주춤하다가 또 한 번씩 이렇게 입질이 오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애를 많이 태웠어요.
네.
왜 그런 걸까요? 수심이 깊어서 그런가요?
수심보다도 바닥이 이제 말풀하고 침전물이 좀 있더라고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조금 입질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야, 오, 안 되나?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아까 고기 나왔을 때보다는 표정이 좀 어두우시네요.
예? 아, 근데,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가요?
힘을 좀 쓰는 것 같더만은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아, 홀바람이 싹 부니까 이제 쌀쌀하네요, 또.
입질이 지금 놀긴 좀 많이 놀거든요. 근데 먹이 활동을 그렇게 많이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입질이 자정 전에 한번, 자정 이후에 한번 좀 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질이 좀 이어져서 뭐 좀 받으면 좋은데 좀 많이 지루하네요.
자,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입질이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네.
지저분하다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할 정도로 아주 깔짝깔짝 움직였다 막 잠기고 막 이랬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흔치 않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처음에는 여기 이제 반개도 채집을 해보니까 물방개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새우도 좀 있고 징거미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징거미인가? 뭐 물방개 입질은 아주 그냥 뭐 예심만 없지 뭐 거의 대물 뭐 입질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근데 아, 징거미 수행이 좀 있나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결국은 한 두 마디 정도를 싹 밀어주더라고요. 챔질하니까 이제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아마 준척급 붕어가 낚여서
자, 이제 새벽 깊이 들어가게 되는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뭐 지금 이 상태로 보면은 입질이 아마 한 4시 동이 트기 직전부터 아마 입질이 또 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합니다.
그때까지도 굉장히 또 긴 시간이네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또 버텨봐야죠. 사실 굉장히 지금 뭐 졸음도 좀 밀려오고 그러는데 그래도 그 시간까지 버텨봐야죠.
아, 역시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정면에 5.2칸에 뭐 참붕어를 좀 갉아먹는 게 있어 가지고 큰 참붕어를 좀 미끼를 달아놨는데 기다리니까 그래도 와주네요. 이거는 허리급은 넘어 보이는데요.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있다, 멋있어. 아,
진짜 말씀하신 대로 좀 수온이 안정화가 됐나 봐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또 상류에서, 상류 지금 갈대 쪽에 지금 굉장히 라이징을 많이 하거든요. 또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새벽으로 가면서 또 기대가 살짝 더 커지네요.
흙먼지가 날리고 비바람이 불어와 뼛속까지 아픈데 난 이를 악문다.
네, 경상북도 의성군에 위치한 한 소류지에서 하룻밤 야간공습을 해봤습니다.
아둥바둥 나의 삶을 위해서 내 맘 둘 곳 찾아서
밤새 많은 입질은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영관급 붕어 두 수와 중초급 붕어 한 수, 총 3마리의 붕어를 얼굴 볼 수 있어서 그래도 좋은 그런 하룻밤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 꿈 찾아서
자, 이 물골 언저리, 그 다음에 최상류권 수초지대를 좀 공략을 했는데 생각 외로 입질 빈번도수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곳에서 새로운 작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흙이 돼도 굴러 난 굴러간다.
야공!
내 사랑 찾아서 내 꿈을 찾아서 머뭇거릴 새 없이 모두 지나버.